대표님, 제조업을 내면 세금도 깎아주고 대출도 잘 나오고 이자도 감면해주고 정부 지원금도 많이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내 기존 사업에 제조업을 많이들 추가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런데 있잖아요. 절대로 우리 회사 업종에 제조업 추가하시고 제조 매출 내지 마세요. 그거 나중에 진짜 후회 많이 하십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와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 절대 하지 말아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부자사장연구소 소장 이규황입니다. 제가 방금 전에 상담을 했던 내용인데요. 우리 대표님께서 제조업을 해야지 우리가 초창패도 들어갈 수 있고 디딤돌도 들어갈 수 있고 이런 정부 지원금 들어가기가 좋잖아요. 그리고 저희가 제조업을 해야지 은행에서 대출도 더 잘 나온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저희가 제조업을 해야지 이자도 감면받을 수 있고 세금도 깎아줄 수 있다고 얘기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원래 하던 사업은 도소매 유통 여기인데 제조업을 넣어서 이번에 제조업 매출을 제가 한 1,000만 원 정도 만들었습니다 라고 했던 사례예요. 그러면 될까요? 감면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 오, 너무 잘하셨습니다. 우리 대표님 사업자 등록증에 제조업이 들어가 있으니까 내가 이만큼 세금 깎아줄게요. 이렇게 나올까요? 안 그래요. 아닙니다. 이게 행위와 실질과 행정을 아셔야 되는데 행위부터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업종 추가는 확장을 한 거지 신규 창업은 아니잖아. 이렇게 봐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업종 추가는 창업기업으로 인정을 못 받습니다. 어디서? 세무서에서. 그리고 우리 제조업이 매출액의 50% 이상이 넘지 않으면 어차피 우리 회사 제조업으로 인정이 안 됩니다. 매출액의 대부분이 우리가 도소매 유통이고 제조업 조금 들어가 있었다고 해서 당신 제조업 하시는군요, 이렇게 인정을 안 해줘요. 자금할 때는 정책자금 해주는데도 매출 대부분은 도소매네요. 그런데 여기 제조업 조금 들어가 있네요. 인정 안 해줘요. 대부분의 매출은 우리가 요식업인데 요식업 하는 거 제조가 조금 들어가 있네요. 우리 대표님 제조 들어가 있으니까 제조업이십니다. 이렇게 인정을 안 해줘요. 어디서? 행위에서. 행위에서. 왜? 매출의 50% 과반수가 제조업이 아니니까. 그러면 그냥 쓸데없는 행동을 한 거예요. 그냥 쓸데없는 행동만 했다라고 하면 괜찮은데 이 쓸데없는 행동 한 게 앞으로 내가 사업을 확장을 할 때 다 창업기업으로 인정을 못 받게 되는 오히려 허들을 만들어 버려요. 그러니까 행위를 잘못 만든 거죠. 내가 액팅을 한 행위가 이게 유리할 거야 라고 생각해서 했지만 그 행위가 오히려 독을 만든 상황이 됩니다. 첫 번째, 제조업 내면 좋을 것 같아서 넣었어? 그 귀찮은 행위를 했으면 나한테 장점이 있어야 되잖아요. 장점이 없어요. 내 매출의 90%가 요거고 제조가 10% 들어간다고 해서 우리 회사를 제조업으로 인정을 안 해주니까 인정도 못 받는데 괜히 제조 매출만 더해버린 것 뿐이에요. 행위에서 잘못했다. 근데 이게 있잖아요. 우리 대표님이 유통을 하시든 음식점을 하시든 나중에 회사가 잘 되면, 내가 매장이 많아지면 결국은 어느 한 군데에서 음식 만든 다음에 뿌리는 게 훨씬 효율적이잖아요. 그죠? 아니면 내가 전자상거래로 중국에서 막 사입해가지고 막 팔아. 근데 내 거 만들고 싶어서 아예 제조업을 새로 할 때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당연히 그렇게 하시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런데 있잖아요. 이 기존에 내가 이 제조 매출 1,000만 원이에요? 2천만 원이에요? 그 신고해 놓은 것 때문에 대표님이 나중에 회사를 하나 더 만들어서 실제로 진짜로 제조업을 하려고 할 때도 얘가 창업기업으로 인정을 못 받습니다. 아까 뭐라고 했어요? 내가 제조업 조금 냈다고 해서 이걸로 제조업의 혜택을 인정을 못 받는다고 했죠. 그러면 괜찮아. 혜택은 안 받아도 돼. 근데 손해는 없어야 되잖아요. 근데 오히려 이게 나중에 내가 진짜 제조업을 할 때 오히려 손해를 끼치는 거예요. 어떻게? 내가 기존에 있었던 이 사업에서 나 제조업 좀 확장을 해야 되겠어 라고 해서 이 새로운 사업자를 새로 만들었을 때 얘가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을 다 못 받게 만들어요. 왜? 당신 예전에 제조 매출이 있었잖아. 예전에 제조 매출이 있었는데 이거 새로 만들었다고 해서 우리가 제조업 인정을 해줘? 그거는 당신이 하고 있었던 사업 중에서 일부분을 빼와서 확장을 한 거지 신규 창업은 아니잖아. 이렇게 봐버리는 겁니다. 결국은 내가 세금을 감면받든 대출을 받든 R&D를 하든 모든 건 다 행위를 먼저 맞추고 실질을 대응을 해야 되는데 행위 자체가 지금 틀어져 버리면 아무리 내가 새로 해봐야 그때 왜 이렇게 실수하셨어요? 실수 안 했으면 인정받을 수 있었을 텐데. <laughs> 이런 얘기를 듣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조업이 좋다는 이유로 함부로 내 매출에 제조를 넣지 마세요. 생각을 좀 더 하신 다음에 액팅을 하셔야 돼요. 아, 내가 혹시라도 나중에 제조업을 낼 수 있을 것 같아? 그런 경우 많죠. 전자상거래 하다가 내가 제조하는 경우 얼마나 많아요. 내가 요식업 하다가 제조를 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만들어서 내가 온라인 판매도 하고 하니까. 그럼 여기다 제조업 넣지 마세요. 안 만드는 게 미래에 훨씬 더 유리한 거예요. 자, 지금부터 약간 복잡한 얘기 해드릴게요. 아니, 무슨 얘기냐. 나는 기존에는 도소매를 했었고 이번에 내가 진짜 좋은 아이템이 있어서 제조를 한 건데 나 제조업으로 인정해줘야 되잖아. 이게 실질이고 이게 진짜야 라고 우겨봐야 그럼 분쟁이 생기는 거야. 누구랑? 세무서랑. 세무서랑 나랑 이제 서로 주장 대 주장이 맞닿아서 싸우게 되는 겁니다. 우리 대표님들 혹시 소송이나 이런 분쟁 해본 적 있으세요? 어떻게 해요? 얘도 나를 죽일 듯이 달려들고 나도 얘를 죽일 듯이 달려가면서 싸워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내가 싸움 하기도 전에 명분을 다 잃어버리고 시작하는 싸움이 됩니다. 아무리 우겨봐요. 그때는 내가 진짜 제조가 실험적으로 했었고 잠깐만 했던 거야. 이렇게 할 수 있죠. 근데 여기서 인정을 해줄까요? 아니, 실험적으로 했든 안 했든 재무제표에 지금 제조가 잡혀 있잖아. 매출 냈잖아. 사업자등록증에 들어가 있잖아. 이거 확장이야. 얘는 이렇게 얘기할 거고 나는 야, 실질이 그게 아니야. 실제로는 나 그때는 사실은 제조 안 했었고 아니면 조금만 했었고 이때부터 진짜야. 그러니까 창업을 인정해줘. 금리 낮춰줘. 대출 더 해줘. 안 됩니다.
싸움하기도 전에 내가 이미 패를 하나 잃어버리고 그것도 엄청나게 큰 패를 잃어버리고 실질 가지고 다퉈야 되는 상황이 돼요. 근데 우리 대표님들 사업하기도 바빠 죽겠는데 내가 이런 거 행정소송하고 뭐 싸우고 싶어요? 대부분은 이 싸움 상황이 되면 그냥 애초에 포기해버리고 만들거든요. 왜 나 사업해야 되니까. 그리고 세무서랑 싸워봐야 뭐가 좋아요. 이렇게 하는데 뭐 방법이 없는 건 아니에요. 방법은 진짜로 이때는 그냥 실험적으로 한번 만들어서 팔았던 것 뿐이고, 공간도 그때 도소매했던 공간이랑 제조하는 공간이 완전히 틀려. 그리고 우리 직원들도 그때 직원들이 이쪽으로 한 명도 안 왔다? 완전히 새로 뽑은 직원들이야. 그리고 내 거래처도 그때 거래처랑 이때 거래처랑 완전히 틀려. 그러니까 내가 그때 잠깐 실수했어도 그건 진짜가 아니니까 실질로 인정을 해줘라고 싸우면 뭐 될 수도 있겠죠. 확률은 엄청 낮다. 이런 상황을 뭐도로 만드냐고요. <laughs> 뭐하러. 그렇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정리해드릴게요. 우리가 세금, 자금, 운영, 경영, 뭐 직원을 뽑더라도 모든 것들은 다 행위가 있고 실질이 있습니다. 행위가 올바르게 넘어가고 그 다음에 실질을 맞춰야 되는 거예요. 행위부터 망가져 있으면 실질로 인정받으려면 어렵다. 싸워야 되는데 우리 싸우기 싫잖아요. 아, 저 싸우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싸워야 된다. 사업하는 사람이 싸워서 좋을 게 뭐가 있어요. 그런 상황 자체를 만들지 말자. 제조가 유리한 건 맞지만 함부로 내 업종에 제조를 끼워넣지 말자. 업종 추가는 정말 신중하게 생각하시자라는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 그런 거 하실 때는 저희한테 상담 요청하세요. 진짜 우리 대표님의 상황을 꼼꼼히 따지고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스케줄을 펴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떤 게 나한테 유리한 거야, 어떻게 해야지 나한테 손해가 없는 거야 라는 걸 꼼꼼하게 따지고 결정한 다음에 나가셔야지, 뭐 여기서 이런 게 좋대, 이게 맞대, 그런 정보들을 다 듣고 접목하시기에는 정보가 너무 많아요. 나한테 맞는 정보만 딱 캐치해서 그 가부를 결정해야 되는데 정보 중에서 선별을 하셔야 된다. 그 다음에 액팅, 선별한 다음에 실행하는 건 또 다른 문제예요. 실행도 같이 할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그럴 때는 차라리 상담 신청하세요. 나 이렇게 사업에 확장을 해야 되고 내 미래의 그림은 이렇게 그리고 싶고 내가 이렇게 가고 있어. 나 지금도 먹고 살만한데 이렇게 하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제조업 하나 더 내려고, 나 이렇게 하면 조금 더 효율적일 것 같아서 무역업 하나 더 내려고, 이런 고민하실 때는 꼭 제가 아니어도 되니까 누군가와 상담을 하고 진행을 하세요. 그렇게 해서 진짜 이 팩트가 뭔지, 그리고 그 팩트가 나의 니즈와 솔루션과 비전에 맞는지를 확인하시고 골라서 선택해서 하시는 겁니다. 나한테 유리한 대로.
사업은 내가 얼마나 유리한 고지를 점하느냐의 싸움인 거잖아요. 다 비슷비슷한 경쟁자들 달리는 건데 어떻게 하면 내가 조금 더 유리한 고지에서 일을 할 수 있을까를 끊임없이 고민하는 게 사업이잖아요. 누군가와는 꼭 상담하시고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저질러 버리면 나중에 이거 되담기에는 너무너무 힘듭니다. 정말 정말 힘듭니다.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사업에 확장을 하고 싶거나 우리 회사가 규모가 커지고 있을 땐 꼭 고민 많이 해보시고 득과 실을 따지신 다음에 진행하셔라. 그게 우리 대표님들께서 사업을 하시는데 꼭 하셔야 되는 책무이고 올바른 <laughs> 방법이다. 이 영상 보시고 혹시 필요하다고 하시면 저희한테 상담 신청서 남겨주세요. 상담 신청서 남겨주시면 제가 지난 영상에서 우리 중소기업 대표님들이 7년 동안 이런 로드맵으로 갔으면 좋겠어요 라는 것들을 정리해 놓은 책자가 있는데요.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 영상만 보셔도 내가 어떻게 가야 되겠구나 라고 감은 잡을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결국은 사업은 어떻게 하는 게 좋아요? 자금과 세금과 부동산을 굉장히 효율적으로 잘 갖고 가는 거죠. 자금은 잘 나오게, 세금은 적게, 부동산은 많이, 이렇게 구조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때 창업기업, 7년 미만의 창업기업, 5년 미만의 창업기업, 3년 미만의 창업기업들은 굉장히 좋은 혜택과 이점이 있어요. 이 혜택과 이점을 세금, 자금, 부동산에서 날려보실 수는 없잖아요. 작은 한 번의 실수 때문에 그 혜택이 모조리 없어진다고 하면 얼마나 억울해요. 그런 억울한 상황 애초에 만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상황을 제가 너무 많이 봐요. 그러니까 한번 고민해 보시고 앞으로 나한테 이런 사업의 확장이 있을 거야, 내가 이런 고민이 있어 라고 했을 때는 꼭 지금만 생각하지 마시고 앞으로 내 3년 후, 내 5년 후를 생각하시면서 움직일 수 있는 올바른 대표님들의 자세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금도 알아야 되고요, 세금도 알아야 되고요, 부동산도 알아야 돼요. 그거 다 알고 있는 사람이 누구다? 저예요. <laughs> 그러니까 저희한테 상담 신청하시면 도와드릴게요. 어떤 영화에서 이런 대사가 있더라고요. 신호가 왔을 때 바로 화장실에 달려가는 게 변비인의 올바른 자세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내가 생각하는 게 있고 그림이 있다고 하면 반드시 이 일로 인해서 벌어질 일들을 고민하고 행동하시는 게 올바른 대표님들의 자세다 라고 정리하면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장님들 부자 사장 되시고 재벌 은퇴하시는 그 순간까지 저희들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자 사장 되려면 부자사장연구소, 우리 정말 똑똑하게 챙겨 먹을 것쯤 다 챙겨 먹자고요.